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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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오늘도 역시 알파레타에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너무너무 괜찮은 집에 지하실 finish된 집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퇴근 시간이 훌쩍 넘어서 살짝 어두운데 써니는 퇴근도 미루고 미루고 나와버렸던 것입니다. 이 앞이 제가 상당히 이뻐가지고 앞에서 한번 시작하는데 이렇게 현관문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replace 하셨잖아요. 참 센스 있는 집주인이신 거예요. 그리고 요런 거, 요런 light fixture나 제가 지금 놀라운 건요, 지붕도 새로 갈았지만요, 그 gutter라고 그러죠. 물줄기가 나오는 gutter까지도 색깔을 이 셔터랑 맞춘 거 칭찬합니다. 셀러의 센스 칭찬하면서 안으로 alright. 제가 다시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아까 밖에서 본 것처럼 사실 여기가 우드 도어에 옆에 이렇게 사이드 있는 걸 거예요. 아마 저희 집도 그런데 이렇게 너무 이쁘게 이런 센스는 뭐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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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러가 아주 센스 있게 잘 하셨어요. 이 앞에 들어오면 이 옛날 집입니다. 2000의 집인데 상당히 넓고요. 알파레타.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알파레타에 있다 보니까 이 천장에 이 물방울, 이 오 샹들리제, 오 샹들리제 너무 이쁘지 않나. 물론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집하고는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고 여기가 뻥 뚫렸어요. 아, 상당히 뻥 뚫렸어요. 이게 지하실하고 1, 2층 합쳐서 5천이에요. 얼마나 커? 여기는요? 여기는 지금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퇴근길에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뭐예요? Flex room이죠. 그러니까 오픈 오피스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건데 여기가 불이 없어서 살짝 어둡고요. 요 맞은편으로 가면 여기가 다이닝이었던 곳입니다. 다이닝인데 다이닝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집 사이즈에 비해서. 근데 저는 뭐 요즘에 다이닝이 별로 안 오니까 난 요 사이즈도 저는 충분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이닝이 여기 tray ceiling 이렇게 이쁘장하게 있고야 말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다이닝에서 이렇게 오면 이쪽에 지하실이 또 피니시 돼 있는데 지하실이 한 1400 square feet 정도 뽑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관 앞에서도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요. 여기서도 올라가는 길이 양방, 양방 통행이었던 겁니다. 왜냐면 여자들은 여기서 이제 주방에서도 일하고 또 거실에 있는 사람이 또 일로 기어 올라갈 수 있잖아. 그런 겁니다. 그리고 two-car garage입니다. Two-car garage인데 참 놀라운 것은요, 바닥도 에폭시를 겁나부리 이쁘게 했거든요. 에폭시도 너무 이뻐요. 이거 비싼 에폭시를 깔았거든. 그런데 여기에 또 스톰 도어를 한 거는 상당히 독특하죠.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센스 있으시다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주방입니다. 빰 빠라밤빰빰 빰 빠라밤빰빰 빠바바바밤. 돌덩이가 이렇게 있지 뭐야. 돌덩이가 있는데 이게 최근 집은 아니다 보니까 최근 집이었으면 이게 돌라서 아일랜드가 있고 이렇게 돼 있진 않았겠죠. 이렇게 최근 집은 아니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께서 감각적으로다가 돌덩이를 파격적으로 선택해 주셨네요. 근데 이제 돌덩이도 돌덩이지만서도 여기 이렇게 각이 살짝 잡혀 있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여기 각이 입체적으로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동굴려서 이런 거 좀 비싸. 그러니까 이거 비싼 거 하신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분께서 얼마나 얼마나 이거를 새 거로 갈은 거를 어필하고 싶으셨는지 이것도 안 띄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 겁니다. Two double 오븐이 이렇게 새 거고요. 팬트리가 적당히 있고 캐비넷은 뭐 그 시절 그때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이 전선줄을 보면서 이게 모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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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지 않나? 그러니까 이분은 이 캐비넷의 공간에 불을 들어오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굳이 말이죠. 그거는 개취니까 네, 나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겠나 싶은데 이분께서는 그렇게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사실 이렇게 급하게 이분께서 급하게 급하게 ventilation system도 해줬던 겁니다. 옛날엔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지금 디귿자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캐비넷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수납 공간이. 여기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야. 새 거는 아니지만서도 나무색도 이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이쪽에 sunroom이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다이닝이 있었잖아요. 하나 빼먹었어. 여기 있잖아요. 요것도 키친에이드 요거 dishwasher도 새 거로 갈아주셨는데 비싼 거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갈아주셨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뚫려서 지금 sunroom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칭찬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전 사실 다이닝 그 자리는 그냥 놔두고 난 여길 다이닝으로 난 쓰겠어. 나라면 그러겠다는 거예요. 여기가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하기 너무 넓은 공간인데 sunroom 처리되어 있는데 친절하게 여기 요것도 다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이고 더우니까 sunroom은 창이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 팬 달았잖아. 요것도 잘했는데 에어컨까지, portable 에어컨까지 다루는 센스는 진짜 칭찬해. 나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서 요쯤에서 한번 밖으로 밖으로 한번 밖으로 뛰쳐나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garage에서도 스톰 도어에서 칭찬했잖아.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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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분이 집주인분이 작은 작은 센스가 참 바람직하시다. 세상에 이 덱을 난 뛰어다닐래요 오늘은. <gasps> 이 덱이 장난 아니다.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질 시간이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집에 들어가는데 써니는 집에도 들어가지 않고 퇴근도 미루고. 아시지요 얼마나 열심 내는지 좋은 집을 찾아드리려. 와, 덱이 너무 멋있다. 뒤에도 평평하고 프라이빗해요. 펜스도 다 돼 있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근데 이 덱도 넓은데 세상에나 마상에나 요 sunroom 옆으로 이렇게 통로가 있지 뭐야 있지 뭐야 있지 뭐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어서요. 이 밑으로도 지하실로도 갈 수 있고 저렇게 drive through는 아니고 walk through를 만들어 놨어요. 참 센스다. 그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으로 안으로 alright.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 정말 상당하니 다시 봐도 sunroom이 너무 넓어요. 1층이 전체가 다 이거 뭐예요? Real wood입니다. 여기 등도 이쁘잖아요. 이분이 동글동글한 땡글땡글한 등을 좋아하나 봐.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동글동글 땡글땡글한 등을 달아주셨습니다. 여기 breakfast area예요, actually. 그죠? Breakfast area인데 지금은 다 채웠기 때문에 그런데 이 마루도 아시다시피 들어보세요. 얼마나 이 real wood 소리, LVP, EPP도 아니야. 나는 진짜야! 외치는 소리. 외쳐라. 외쳤어요. 자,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와, 아까 현관 앞에도 이 물방울 등이 많아서 내가 깜짝 놀랐잖아. 저건 한 2만 불, 이건 한 3만 불 하겠다. 이 seller가 이렇게 큰 등을 놔두고 이거 가슴 아파서 어떻게 떠나죠? 이거 정말 비싼 등입니다. 비싼 등이에요. 어떻게 하겠어. 여기가 이제 family room인데 뻥도 뚫렸다. 와, 뻥 뚫렸는데 뻥 뚫렸어도 위에 있는 이 창들이 있잖아요. 위에 이렇게 bay window로 이렇게 창이, bay window가 아니죠. 모양이 이렇게 동굴려서 이쁘다, 이쁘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이거 있잖아요. 어머, 죄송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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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서 올려서 zebra blind. 요즘 이런 게 인기인가 봐. 우리 집도 이런 거 다 바꿔야 되려나 봐. 너무 좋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상당히 넓습니다. Family room이 상당히 넓고 천장도 와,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오면 1층에 있는 방이 왜 guest room인지 모르겠지만 guest room을 가겠습니다. 어머머머, guest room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분이 센스가 있다 보니까 여기 그러니까 1층에 방 포함해서 다 마루죠. 마루인 것도 모자라서 이것 좀 보다니 천장에도 다 팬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살 때는 잘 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full bath가 있거든요. 여기 full bath가 방에서도 통할 수 있게 돼 있고 옛날 스타일이니까 보니까 바닥은 타일이지만서도 이렇게 돼 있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업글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나오면요. 아까 현관 앞으로 가는데 여기 통로가 넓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있잖아요. 현관 앞에서도 이 계단이 앞에 있지만서도 넓어. 계단은 두 개입니다. 제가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제가 여기 올라왔잖아요. 올라오니까 아까 현관 앞에 계단하고 또 부엌 쪽에서 있는 계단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계단 참도 상당히 넓다, 그죠? 되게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 플로어도 다 뭡니까? Real wood였던 곳입니다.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서 딱 계단 보니까 상당히 멋있다. 자, 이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있는데 여기도 천장에 팬이 달려있죠. 그리고 카펫이 어머, 쿠션이 상당히 좋아. 되게 두꺼운 카펫 쿠션을 달았던 겁니다. 그리고 욕실은요, 여기도 이분께서 이제 집이 너무 넓고 이러다 보니까 등에는 돈을 많이 들였는데 욕실 업그레이드는 안 하셨어요. 여기 나오면요, 이쪽으로다가 이제 안방이 있는데요. 어우, 안방 사이즈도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그래도 안방도 이렇게 Double door로, French door, double door <laughs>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안방 사이즈는 딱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페인트도 깨끗이 해놨다는 건 여러분들 보시면 알 수 있죠. 천장에 tray ceiling이 겁나부리 겁나부리 높게 돼 있고야 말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도 와우! 안방 욕실이 왜 이렇게 넓어요? 너무 넓어요. 여기도 도어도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분은 집은 상당히 enjoy 하셨지만서도 욕실은 그렇게 업그레이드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 솔직히 사는 데는 별 지장이 없었던 거예요. 여기 너무 넓지 않아요? 이게? 우와, 이게 타일이 몇 개야? 몇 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텐을 깔아주셨던 겁니다. 여기도 사실 돌덩이가 아니에요. 돌덩이가 아니고 좀 낮아. 옛날 거라서 좀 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여기는 높게 하려면 힘드니까 여기 돌 까시고 여기 위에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얹는 볼 같은 vanity 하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다가 옷방이 있는데 옷방은 뭐 옷방에 그래도 윈도우는 있습니다. 옷방에 윈도우 있고 여기에 옛날에 부자들만 썼다는 쿠지쿠지 자쿠지가 떡하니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샤워 룸이 있는데 샤워 룸이 살짝 있잖아요. 살짝 옛날 스타일이야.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업글은 살짝 필요하다. 살짝, 아주 살짝, 살짝 필요해요. 아파트 치고 집 값이 좋습니다. 자, 안방을 나오면 말이죠. 안방 옆에는 뭡니까? 안방 옆에는 세탁실. 세탁실이에요. 이분이 나가시면서 세탁기 건조기를 후후 하니 갖고 가신 거예요. 근데 위에 그래도 캐비넷이 있고요. 세탁실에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해가 지는 석양을 보면서 윈도우가 있고야 말았는데 여기에다 지금 vanity를 이거 어떻게 이거 portable인가 봐요. 너무 신기한데 여기 이렇게 서랍장이 있네. 나 이런 것도 있는지 몰랐거든요. 나쁘지 않네요. 그죠? 나쁘지 않네요. 공간이 있으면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 만 하겠어요. 수도 연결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갑니다. 자, 세탁실을 나오면요. 오, 여기가 너무 높다 보니까 상당히, 상당히 조금 높아요. 그러다 보니 앞에 현관, 나 저 현관문하고 참 마음에 든다. 저쪽하고 이쪽. 와, 눈부셔. 등도 너무 멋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너가면 뭐겠어요? 잭앤질 방이겠죠. 자, 요 방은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서도 적당한 사이즈의 방이고 역시 천장에는 팬 라이트이 달려 있고요. 말았던 겁니다. 욕실입니다. 여기 잭앤질이다 보니까 이분께서 욕실은 업글은 안 하셨어요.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다 하면서 이제 그건 안 하신 겁니다. 그리고 저 반대편으로 가시면 반대편에도 이제 방이 돼 있죠. 이게 잭앤질이다 보니까 방이 돼 있는데요. 방 사이즈는 좋고 역시 천장에는 팬 라이트이 달려 있고요. 말았던 곳입니다.
지금 이 방을 나오니까 어우, 이게 계단이 상당히 웅장해요. 그래서 보니까 계단, 여기 요 계단 자체도 있잖아요. 이 staircase도 인테리어 느낌이 있네요. 제가 이제 지하실로 갈게요. 지하실로 따라오세요. 네, 제가 지하실로 내려왔는데요. 지하실도 깜짝 놀랬잖아. 속을 뻔했어. 지하실 아닌 줄 알았잖아. 왜냐면 천장 봐. 제가 항상 말하지만 합판 쪼가리가 아니라 이게 뭐라고 돼 있어요. 이게 solid하게 딱 돼 있고, 세상에 왜 이렇게 recessed light 이렇게 6개, 6개, 6개나 이렇게 깔아줬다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쪽에다가 있잖아요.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뭐 cook은 안 해도 간단하게 전자레인지 놓고서 이렇게 먹고 여기서 영화라도 보거나 오피스처럼 쓰려고 뭐라도 먹고 설거지하기 이렇게 그래도 만들어 놨어요. 나쁘지 않고요. 여기도 bath는 있습니다. Full bath는 아니지만서도 half bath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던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요. 이쪽으로 오면 또 지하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하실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이렇게 팬 달아놓고 sunken line 4개 넣어놓고, 이 사람은 전기에다 돈 많이 썼다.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요 밖에서 볼 때는 여기가 사실 1층이에요. 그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이쪽으로 오시면 또 여기에 이제 방 하나가 있는데 창문이 있으니까 환할 텐데 지금 제가 퇴근길에 와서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창이 있어요. 환하게 돼 있고, 자, 이쪽으로요. 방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잖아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방이 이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실에도 방이 2개나 있습니다. 옷방까지 다 달려 있죠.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 부엌 옆으로도 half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세상에, 그러니까 지하실에 bath가 하나 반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는 full bath입니다. 아까 주방에 썼던 똑같은 돌덩이, 블랙 돌덩이를 상당히 선호했나 봐요. 여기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래도 저기 욕실에 창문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앉을 수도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죠? 이 집은요, 존스크릭 H마트하고 7마일 거리입니다. 알파레타입니다. 알만한 사람은 딱 아는 알파레타에 천정이 뻥 뚫렸고요. 지하까지 포함해서 5천이 다 되는 square feet입니다. 지하에도 방 2개랑 또 간단한 주방이랑 화장실이 one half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2층에 방이 4개면 화장실이 2개기가 쉬운데 2층에도 화장실이 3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야드랑 뒷마당이랑 deck이랑 너무나 좋더라고요. 전 이 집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대비 상당히 좋고요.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수영장, 테니스, 거기다 쓰레기, trash도 HOA비에 다 포함되고요. 가격도 HOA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써니유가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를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구독해 주지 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해 주세요. 10만 100만 1000만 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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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에이전 써니였어요. Bye.